여기는 마가복음 아, 이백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그죠? 오병이어만이 아니라 칠병 다월했죠. 아, 일곱 개의 에, 떡을 떼어주시죠. 물론 어, 일곱의 숫자 자체가 이게 구원의 의미를 주죠. 너희가 조각들로 가득 찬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아, 광주리는 좀 많은 양들이었고요. 아, 거두었느냐. 쉽게 말하면 어, 구원의 과정 가운데 들어갈 때도, 아, 거듭남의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은 채워주시고요. 구원의 과정 가운데도 채워주신 분입니다. 여기는 그 두 번째 기적 때는요, 어, 일곱 개의 떡이었죠. 그러니까 구원의 과정, 어, 거듭남의 과정, 군중으로서 제자로 거듭나는 그런 과정에서도 주님은 채워주시고, 또 뿐만 아니라 거듭난 자들 가운데서도 다시 구원 얻는 과정 가운데서도 우리를 채워주시는 어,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듭냐 뭐예요? 남았다는 거죠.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이 부족함이 없다는 이 부족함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 이것이 물질 세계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영역에서를 의미합니다. 모든 영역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 어제도 이제 기도하는데 그 어떤 성도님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남편이 약하죠. 어, 근데 어, 왜 약하냐 하시더라고요. 약하냐 아니냐면 그 이 성도님이 이 착한 남편이 우상이에요. 착한 남편. 그러니까 착한 남편은 아직 없어요, 물론. <laughs> 근데 남편이 착해지면 그 우상을 숭배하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숭배. 아, 숭배는 뭐냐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남편을 악하게 해야만 숭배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남편이 착하면 착한 남편이 우상이기 때문에 숭배하게 돼요. 마음이 하나님에서 떠나게 돼 있는 거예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게요. 물론 교회는 다니겠죠. 하지만 마음은 남편에게 올인하게 돼 있는 거예요. 구조가요. 하나님께서 그냥 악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마음이 가겠죠. 왜? 착한 남편이 우상이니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비록 남편은 천국에 못 간다 할지라도.
어, 남편도 구원하고 싶은데요. 그럼 더 간단해도 원리가 있어요. 착한 남편이라는 우상을 부숴버리면, 부숴버리면 하나님 온전히 섬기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악한 남편을 착하게 돌려놓는 겁니다. 즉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구원의 방법이라는 것이 뭐 어떤 원리를 제공하거나 어떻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우상을 부숴버리면 내가 이제 하나님을 온 섬기기 때문에 악한 남편이 착해져가지고 다시 구원으로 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살면서 난 부족함이 많어. 아, 내가 남편이 악하기 때문이야. 라는 말은 그거는 틀린 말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악하게 했거든요. 왜? 착하면 같이 지옥 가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는 거듭남의 과정이든지 우리 과정이든지 우리는 삶에서 난 이것이 없다거나 마음에 안 든다거나 하는 것을 가질 때가 있는데, 그러나 그것은 우리 측의 입장에서의 사고방식입니다. 우리의 널리지예요. 하나님의 논리지가, 논리가 있는데 하나님은 어떤 논리지냐? 이런 구도 가운데 나를 사랑해서 나를 건지기 위해서 모든 것을 구도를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 구도 가운데는 때로는 이 우리가 원치 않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죠. 그러나 그 원치 않는 일도 사실은요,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일이 되는 거예요. 다윗이 부족함이 없다고 말한 이유는 다윗은 사실은 압살롬에 쫓길 때에 쓴 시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자기 아들이 반역할 때입니다. 사실 이것이. 사실은 보통 고통스러운 게 아니죠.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정도가 아니라 그 배신감과, 그렇잖아요. 아니 아들이 날 죽이려고, 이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때 쓴 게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부족함이 없다는 건 뭐냐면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논리지 들어가 보니까 내 삶에서 진짜 아쉬울 게 한 개도 없는 거예요. 아쉬움이 한 개도 없는 상태. 우리는 구원의 과정 가운데 들어간 건데 우리는 아, 내가 뭐가 없을 것 같아, 부족해. 물질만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인 세계에서도 우리를, 우리를 인도하는데 우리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압살롬이 자기 아들이 자기를 죽일 때 그 고통이 이건 헤아릴 수 없겠죠. 그러나 그것이 그에겐 필요했다고 하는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은 우리랑 다릅니다. 어떤 말입니까? 우리를 반드시 구원시켜야 되고 나를 사랑해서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면 하나님의 어떤 그런 기본적인 축복에 대한 우리의 소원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내 인생을 사랑하죠. 하지만 하나님 내 인생을 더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랑하셔가지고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역사하는데 우리 눈에 그게 이해가 안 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가 이렇게 역사라든가 인생이 인생이 지나갈 때 우리는 때로는 불평할 수가 있고요. 원망할 수가 있고, 왜? 하나님의 논리를 모르기 때문에 원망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그건 몰라서 그래요. 우리가 구원받을 가는 과정에서 부족함을 느낄 수 있다? 아니에요. 세워주시는데 광줄이 몇 개입니까? 그러자 그들이 말했습니다. 일곱입니다. 일곱 광줄이에요. 뭐예요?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메시지. 예수님 시시하게 우리에게 떡 주러 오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시시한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구원이라는 복을 주셔서 오셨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이 일곱 광주를 얻었던 것을 구합니다. 그 많은 구원의 메시지들. 드디어 이제 이 사람 가운데 몇 명 구원받습니까? 백이십 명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백이십 명. 어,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많은 수입니다. 구원은요, 어, 전도서에 했죠. 믿는 자 천 명 가운데 한 명이 구원받습니다. 일반적인 구원의 숫자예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구원은요. 일반적인 정통적인 어떤 관념 때문에 구원 천 명에 한 명은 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천 명에 한 명 정도 구원받는 겁니다. 여기에 삼만 명이 모였습니까? 이만 명입니까? 그럼 몇 명입니까? 천에 한 명이면 뭐 이십 명이에요. 근데 많이 받은 거예요. 백이십 명이면요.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요, 우리는 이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아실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사사기 통과하면서 팬이 왔죠. 참 구원 없다. 사무엘 더해서 값을 압니다. 얼마나 온지 알면 구원이라는 게. 이것은 성경이 증언하는 거예요. 어떤 교리가 아니에요. 성경 자, 자신이 구원의 어려움을 증명해요. 뭘 통해서? 역사서를 통해서. 그래서 역사서는요, 구원 상실의 스토리입니다. 구원 상실의 스토리. 모세오경이 구원의 스토리예요. 얼마나 구원이 어렵느냐. 그 구원이라는 것이 상실되는데 이제 점점 진도 나가면서 패닉이 옵니다. 나중에는요, 성경 읽은 다음에 선지서 가면은요, 야, 완전 패닉이 와요. 선지서 가면.
왜? 구원 얻지 못하는 많은 사례가 나오는데 우리가 저촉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많은 방대한 말씀을 주셨고요. 이 구원을 얻게 하는데 목적 때문에 불렀는데, 문제는요, 이들이 찾은 세계가 구원의 세계가 아니라 그깟 아무것도 아닌 그깟 먹고 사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토요일 날도 안 되기도 하는데 한 성도님이 나오는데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하면서 충성의 메시지가 많이 나오면서 이유가 뭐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주신 예수님의 은혜 감격, 감격해서 감사해서 내가 모든 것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물론 연세가 있으신 분입니다. 아니 뭘 바치겠어요? 뭘까요? 뭘 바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깟 이게 뭘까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굉장히 중시하십니다. 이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마음을. 이게 순교죠. 목숨 바친다고 순교입니까? 아니에요. 마음을 바치는 거예요. 왜냐고요? 이 구원의 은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세상에 지금 일곱 광주라는 구원의 은혜를 말씀을 주시는데 누가요? 바리새인과 헤롯들은요, 그깟 정말 아무것도 아닌 그깟 돈 문제, 그깟 썩을 것들 가지고 뭘 쓴다? 이거는 어디 세상 기준에서도 불교만 가더라도 태배틀 존재들이에요. 저는 불교를 압니다. 불교도 상당히 고상해요. 하물며 이렇게 놀라운 거룩한 기독교 내에서도 그런 머리가 썩은 자들을 구원시켜 주실까요? 뱉어버리죠. 오버뱉어버립니다. 이런 존재들을. 누구냐? 이동님 같은 사람들이. 우리 저 처음 시작한 우리 이경호사 그런 분들이 권영한 그가 먹는 문제 가지고, 그가 이 땅에 돈 문제 가지고 복음을 비교하는 존재들 뱉어버리 지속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왜 이렇게 이렇게 짜게 주십니까? 제가 이렇게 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게 오는 겁니다. 모든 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부유케 하시기도 하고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기도 하고, 그런데 구원 속에서는요 일체의 비결이 생깁니다. 그게 아무렇지도 않아요.
흥망성쇠가 아무렇지도 않은 거. 그게 구원의 세계입니다. 인간의 흥망성쇠. 지난번에 어떤 목사님 기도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가 지금 투자를 하려고 한다. 가서 막아라. 그가 투자하는 순간부터 침몰한다. 근데 신기하게도 갔는데 그분이 어디를 계약했다는 거예요. 금년 십이월 달인가 무슨 뭐 자금 치료인지 십이월 달인가 이제 이사한다는 거예요. 꽤 큰 규모입니다. 그래서 어제 전화드렸더니 이사 때문에 뭐 만나기 어렵다는 거예요. 천국 갈까요? 그분은 갈 수 모르겠지만 침몰하는 거예요. 무슨 침몰이 뭐냐 그러면 그깟 돈 문제 아니에요. 인간은 돈 문제 아니에요. 영이, 영이 문제. 영이 침몰하는 거예요. 인간이요, 하나님 못 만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인간이라는 게. 하나님 못 만나는데 무엇이 문제, 무엇이 뭐 독이 필요해요? 아무 의미 없어요. 하나님 못 만나면요. 하나님 못 만나는 기독교가 무슨 기독교입니까, 그것이? 그 목사 무슨 목사예요, 그게요. 끝나는 거예요. 영적인 침몰. 끝나는 거예요. 사람은요, 하나님을 만날 때 참 만족하는데 구원이 뭐냐? 구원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세계가 구원의 세계입니다. 순종이 인간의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종의 힘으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게 축복인 거예요. 구원 세계라는 게 뭐 얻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전능자님께 내가 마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게. 이보다 저 축복이 없어요. 자녀 키울 자녀가 늘 순종해. 더 큰 복이 있을까요? 자신이 복받는 거예요. 순종의 세계가. 구원은요, 순종의 세계예요. 안 보이는 하나님에 대해서 순종히 살아가요. 이게 복된 길이에요. 만족의 길입니다. 행복의 길이에요. 인간의 행복이 어디서 오느냐? 외적이지 않습니다. 오직 순종할 때 행복이 옵니다. 주님 나를 사랑, 어, 뭐죠? 날, 뭐죠? 잊어버렸네. 여호와 샬롬 잊어버렸네. 어, 평, 평화 주셨네. 날 구원하셨네. 여호와 샬롬. 샬롬. 샬롬은요, 순종의 세계예요. 오직 순종할 때만 하는데 그게 구원의 세계입니다. 구원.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순종할 때요, 마음이 참 평강이 많은 거예요. 순종 안 하면요, 거기는 평강이 없어요.
행복이 없어요. 막 순종하면 하나님 앞에. 근데 그게 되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게. 우리가 안, 우리 이게 안 되는데. 우리 인간은 순종이 원래 안 돼요. 근데 그게 되는 세계예요, 그게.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뭐가 복이냐? 순종하시는 게 복이에요. 우리는 복을 참 오해합니다. 복이 뭐냐? 순종이 돼. 그게 복이에요. 저주가 뭐냐? 순종이 안 되는 게 저주예요. 하나님 버리면 우리 순종이 안 돼. 버리면요. 버림받으면요. 그게 다른 거예요. 순종이 안 돼. 그게 버림받은 거예요. 순종이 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가나안 땅 순종의 땅입니다. 근데 그게 어려워요. 순종이라는 게. 인간의 의지만으로 순종이 안 돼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그죠? 근데 도와주는 게 성령도 도와주시는데 그게 구원이에요. 더 큰 복이 없어요. 더 큰 행복이 없어요. 물질도 쾌락도 어떤 명예도 따라갈 수 없어요. 이 축복을요. 그걸 경험한 거예요. 아, 순종할 수 있구나 드디어 이제. 인간은 불순종 때문에 늘 마음에 죄의식이 있고요. 힘듭니다. 또 순종을 방해하는 어두운 귀신들이 역사하죠. 근데 순종이 될 때 영적인 쾌감이 오는 거예요. 내가 순종이 되는구나. 우리는 성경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뭐가 축복이냐? 내가 말씀에 순종되는 게 복입니다. 놀라운 축복이에요. 순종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한 주에 십만 원밖에 안 주는데 근데 아무런 적이 없어요. 그게 복이라는 거기에요. 아무런 불평이 없어. 아무런 저창이 없는 거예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환경을 초월합니다. 조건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제장, 제사장들이 그런 거 보고 살아갑니까? 레위인이 그거 보고 살아갑니까? 하나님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지금 예수께서는 얼마 거뒀느냐? 뭐 그거 얼마 벌었느냐 물어본 걸까요? 예수께서? 아니죠. 일곱 광주라는 구원의 메시지를 내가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 영적인 복을 강조하시는데 여전히 인간들은 아무것도 아닌 세계, 먹고 사는 문제, 그깟 뭐 몇 평의 집에 뭐, 뭐 그 집 얘기, 여기 가 있는 거예요, 인간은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구조 다른 구조가 구조 자체가 다르니까. 뭘 구경하고 어떤 것을 막 맛보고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거기에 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의 사람 되면은요, 그런 게 조금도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도 안 부러워요. 뭐가 부러우냐? 순종이 부러운 것입니다. 나도 순종하고 싶어요. 나도 뜻대로 살고 싶어요. 이게 우리의 목마름이 돼야 됩니다. 나 순종을 원해 하나님. 잘 안 돼요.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난 왜 아직 순종이 안 될까요? 그게 우리 기도가 돼야 되는데 모든 사람의 기도는 뭡니까? 전부 다. 다 쓸데없는 나 뭐, 뭐 되고 나중에 무대 인도자가 된다는 엉뚱한 그 그지? 어린애들도 그게 있어요. 머릿속에. 난 미치겠더라고요. 아니, 애가 그런 게 있어. 나중에 인도, 무슨 인도자들이 인도자 뭐 중에 그런 것도 중에 안 되면 어떻게 되면 뭐 중에 순종이 중요하죠. 이 껍데기들만 쫙 차 있어가지고요. 그냥 뭐 온, 온 마음에 그냥 오직 쓸데없는 나도 딱 해야지. 아, 눈빛 보면 그런 게 다 있어요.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얼마나 천박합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상대하는데 무슨 걸로 상대합니까? 지기라 생각하고, 집행하고. 이런 껍데기들하고는 우리는 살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마음이 들 때, 그때 자유가 옵니다. 평안함이 옵니다. 왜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졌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이 목사님 왔을 때, 이 목사님이 하나님하고 관계 이렇게 안 좋아. 아, 나 관계 좋은데. 아, 내 관계 좋은데 안 좋대. 하나님 날 볼 때 관계 안 좋은 거죠. 이 자식하고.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 관계가 좋아져야 됩니다. 다윗이랑 관계 좋았죠. 그게 본론인데 어, 그가 무슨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신경 쓰는 거예요. 하나님과 어떤 관계냐? 관계. 순종의 관계가 그게 뭐예요? 그게 제일 좋은 관계예요. 거기서 인간은 평안함을 느낍니다. 영적인 평안함을. 더 좋은 세계가 없어요. 더 좋은 게 있으면 그걸 하죠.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세계는요. 하나님이라는 분과 내가 순종의 세계가 가장 좋은 관계예요. 거기서 인간은 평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행복이 있고요. 더 이상 복이 없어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를 시킵니다. 뭐 좋다고 좋다고. 은사도 아니고 아니, 아닌 건 아니에요. 계시도 아니에요. 계시 은사는 게 아니에요.
뭐 소원 성취 이런 게 아니래도요. 이런 쪽은 이 본론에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소원 성취되고 무슨 뭐 은사로 나타나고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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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님 뭐 계시를 받고 안 중요한 안 중요한 거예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순종이 굉장히 순종하는 게. 왜? 그때 평을 느껴요. 이 구원이에요. 이게 메시지를 좀 주신 것입니다. 이제 이들에게 드디어 이제 구원이 임하게 되죠. 그리고 그때 어떻습니까? 그때부터 담대한 초대교회가 형성된 것입니다. 초대교회 그들이 칠칠절에는 오순절에는 것을 경험하는데 구원을 경험한다면 드디어 이제 그들이 이제 완전히 펴진 거예요. 인생이. 인생이 완전히 펴졌어요. 왜 펴졌느냐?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더 큰 복 세상엔 없어요. 이 세상에는요, 그보다 큰 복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영생의 복보다 그런 존재하지 별로 않는 거죠. 어떻게 구원 영생을 비교해 세상에서요. 이걸 인도하는 게 하나님 말씀이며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